여러분 안녕하세요, 미니카TV입니다. 오늘은 어떤 미니카를 리뷰해 보도록 해볼까요? 자, 오늘은 바로 여러분들이 기대하고 기대하시는 핫휠의 한국의 새로운 자동차, 네, 핫휠 스팅어를 한번 리뷰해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멋진 미니카 한번 만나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오늘 리뷰할 미니카를 한번 가져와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짜잔. 네, 여러분들 오랫동안 기다리셨죠? 네, 2019년도 기아 스팅어 GT이고요. 네, 2020년도 핫휠에서 이제 기아 스팅어가 출시된다고 해가지고 굉장히 이제 기대를 많이 불러일으켰던 그 제품입니다. 한번 보시게 되면은 카드아트부터 좀 상세하게 보시도록 해볼게요. 카드아트를 보시게 되면은 진짜 기아 스팅어, 네, 그런 기아 스팅어의 모습을 정말 잘 표현을 해놓았고, 뒤 부분도 보시게 되면은 네, 이런 식으로 Factory Flash라고 되어 있는 뭐 그런 핫휠의 라인업에 이제 들어가 있고요. 여기 보시게 되면은 2019년도 광명, 네, 광명, South Korea, 디자이너 기아 모터스, Kia makes their very first appearance in Hot Wheels lineup with their powerful and trend-setting sports sedan, the Stinger GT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해석하자면은 기아는 이제 첫 번째 핫휠에다가 첫 선을 보입니다. 매우 파워풀하고 그리고 트렌드 세팅한 스포츠 세단인 스팅어 GT를 이제 기아에서 이제 처음으로 선보인다는 그런 내용이 담겨 있는데요. 정말 이게 핫휠이라는 회사가 마텔사이고 전 세계적으로 가장 유명한 미니카 회사라는 것에 보게 되면은 굉장히 의미 있는 일이 아닐 수가 없는데요. 이래가지고 highly detailed cutting edge designs, just get in the driver's seat and prepare to turn heads, 이런 식으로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자, 이래가지고 굉장히 의미 있는 캐스팅이라고 이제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자, 한번 여러분들 개봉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보도록 해볼게요.
자, 여러분들 개봉했고요. 야, 진짜 일단 핫휠에서 한국차가 나왔다라는 것 자체가 굉장히 감회가 새로운데요. 이번에 2020년도에서 핫휠에서 출시한 기아 스팅어는 보시는 바와 같이 디테일이 굉장히 일반적인 핫휠 원카보다도 굉장히 디테일이 뛰어난 그런 캐스팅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보시게 되면 앞에 이렇게 선명하게 기아 마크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요 테일 램프 헤드라이트 표현도 굉장히 실사적으로 예쁘게 이렇게 도색으로 되어 있긴 하지만 굉장히 예쁘게 잘 되어 있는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이런 펄 블루 색깔이 광택이 정말 예쁘게 이렇게 잘 들어가 있는, 이게 또 요때까지 이제 핫휠에서 잘 쓰이지 않았던 색상이라고 생각이 드는 게 뭐냐면은 약간 녹색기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약간 에메랄드 색깔을 이렇게 연상시키는 굉장히 예쁜 그런 도색을 또 이제 사용을 하였습니다. 앞부분 보시게 되면은 기아 스팅어의 모습이죠. 굉장히 예쁘게 캐스팅이 되어 있는 모델이고, 뒤에 부분도 특히나 이 뒤에 부분은 보통 핫휠이 날리는 경우가 많은데 이 스팅어 모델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예쁘게 이렇게 스팅어라는 요런 것까지도 이제 정말 똑같게 이렇게 만들어줘서 도색 미스 하나 없이 정말 예쁘게 잘 만들어진 모델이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안쪽에 운전석 부분도 조금 보시게 되면은 굉장히 이제 대충 만든 것이 아니라 어느 정도의 실루엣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잡아주게 되고 굉장히 이제 예쁘게 캐스팅을 한 그런 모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기아차에서도 이제 앞으로 핫휠에서 더 많은 캐스팅이 이렇게 제품이 출시가 되었으면 하는 그런 개인적인 바람도 있고, 저는 무엇보다도 그 파란색으로 출시한 거에 대해서 조금 의문인데, 빨간색으로 출시를 먼저 했었다라면은 더 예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스팅어 광고할 때 빨간색 차량으로 광고를 많이 했는데 왜 핫휠에서는 파란색으로 이게 출시를 했는지 그런 부분이 조금 의문이고, 그 다음에 이거 같은 경우에 여러분들 마조렛에서도 기아 스팅어를 이렇게 내놨다고 이렇게 들려오는데요. 독일에서는 이미 출시가 되었다고 합니다. 국내는 아직 출시, 해외 인스타그램에 기아 스팅어 모델로 해가지고 그 마조렛 제품들도 굉장히 인스타그램에 사진이 많이 올라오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 같은 경우에는 왜 핫휠에서 이제 기아 스팅어를 먼저 만들었는지 마조렛이 먼저 출시를 했는지 모르겠지만 왜 앞다투어서 이 기아 스팅어라는 차량에 그렇게 해외에서 이제 집중을 해서 만들게 되었는지 그런 부분은 참 재미있는 부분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요즘에 기아차 디자인이 스팅어뿐만 아니라 여러가지 소나타라든지 아니면 아반떼라든지 이런 거 디자인들 보시게 되면 정말로 요즘에 미래지향적인 정말 멋지게 디자인을 잘하고 있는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 이제 스팅어라는 이 모델을 가지고 핫휠에서 약간 테스트먼트작으로 이제 요걸 출시해서 전 세계 소비자들의 반응을 보고 나서 기아 차량을 더 만들 건지 현대 차량을 더 만들 것인지 그런 테스트먼트, 그러니까 소비자 반응을 살펴보기 위한 그런 테스트용 모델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왜 그런가 하냐면 2020년도 모델 지금 공개된 모델들 중에서 아직까지 기아 스팅어를 제외한 나머지 다른 한국 제조사가 만든 차량들이 나올 거라는 얘기가 없기 때문인데요. 개인적으로 저는 지금 수출용인 엘란트라 종류들도 좀 나왔으면 하는 게, 전 세계적으로 현대기아차들이 되게 많이 쓰이고 있는 추세이고, 러시아 쪽에서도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우리가 뭘 알지 못하는 내수용 모델이 아닌 외수용 모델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지금 또 다르게 러시아 쪽에서는 또 테크노파르크라든지 이런 회사에서 그 현대기아차들을 많이 뽑아내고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그런 부분에 있어가지고 현대 뭐가 됐든 간에 핫휠에서 이렇게 현대 기아차를 다시 뽑아냈다라는 거는 굉장히 의미가 있는 그런 모델이라고 이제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 의문이 드는 부분이 있는데요. 아, 그럼 미니카 티비님이 기아차 뽑아놓은 게 이게 처음이 아니란 말씀이신가요? 라고 말씀하실 수 있는데요. 아니에요. 이거 기아차는 처음인데, 현대 차량 같은 경우에는 제네시스 쿠페라든지 티브론이 옛날에 출시가 된 적이 있었었지만, 굉장히 이제 소비량이라든지 이런 전 세계 소비자 측면에서 봤을 때는 그렇게 결과가 좋지 않았기 때문에 현대 쿠페도 그냥 같은 금형들로 이제 색깔만 바꿔서 나오는 그런 수순을 밟았었고, 더 이상의 현대 차량들이 핫휠 모델로 출시가 되는 일은 없었었기 때문에 파란색 말고 회색 버전도 이제 새로 나왔다고 하는데, 저는 제네시스 쿠페의 그 노선을 기아 스팅어가 타지 않고 계속 다른 더 멋진 기아차라든지 아니면 제네시스라든지 이런 차량들도 이렇게 1:64 사이즈의 캐스팅으로 나왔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해가지고 간단하게 기아 스팅어를 한번 만나봤는데요. 여러분들 어떠신가요? 핫휠에서 기아 스팅어를 만들어낸다는 것도 정말 기적이지만은 여러분들 진짜 이 캐스팅이 너무 예쁘게 잘 나와서 정말로 여러분들께 구할 수 있다면은 정말 구해보시라고 이제 추천드리고 싶은 정말로 예쁜 그런 미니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더 멋진 미니카들로 찾아뵙는 미니카 TV 리뷰 시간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I walk to you so I can be close to you. It's really simple if you look at it that way. Time that we get by with money we don't have. Pockets empty, but hearts are full anyway. Hey. Playing like children and love like R&J. You were too good for me, but I wanted you anyway. I always loved you over my head, even when you lived alone to make your parents mad. Say goodbye to your old life, turn the page, fall on my bed. I don't care if loving you is over my head. Head. You talk to me like breeze running free, beautiful images everywhere. Yeah. You take a picture of us kissing in cars. It makes my day 10 times better. Yeah. Playing like children and love like R&J. You were too good for me, but I wanted.